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세상의 모든 똥, 뿌지직 똥탐정.
하늘에서 오줌 있지.
<laughs> 즐거우셨나요?
<laughs>
잘 묵고 갑니다.
곤충 호텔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또 찾아주세요.
네.
네. 어? 오, 웬 비가?
응? 오늘 비 온다는 얘기 없었는데.
오줌 잘 쌌다.
오줌?
사건 발생! 사건 발생! 사건 있는 곳에 똥탐정이 간다!
오줌이 틀림없었똥.
아이 참, 그렇다니까요.
오줌 잘 쌌다 그랬다니까요.
알아, 똥. 범인은 확실히 잡힐 것이 똥. 확실한 증거가 있으니 바로 오줌!
바로 오줌!
맞똥! 범인이 싼 오줌! 이 오줌을 과학수사대로!
내 똥!
똥, 똥.
과학수사대 닥터샤. 지금부터 사건 현장에 있는 똥을 분석하겠다. 조수? 누가 누가 싼 똥? 누가 누가 싼 똥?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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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뭐 먹고 싼 똥?
참나무즙, 느티나무즙, 똥나무즙, 즙즙. 참나무즙, 나무즙, 포도나무즙, 즙, 즙.
똥 분석 완료!
똥, 똥.
과학수사대 닥터 샤크 오줌을 분석한 결과를 발표합니다. 범인은 즙이나 주스를 엄청 좋아한다.
주스?
나무에서 나오는 달콤한 물을 먹는 자가 범인. 이상 끝. 난 이제 퇴근.
그렇다면 나무 주스를 먹는 곤충을 알아봐야겠똥. 열려라 똥탐정 도감 나무 주스 먹는 곤충편.
곤충 호텔 인기 메뉴 나무 주스. 오세요. 어서 오세요.
사슴벌레 나무 주스 주세요. 호로록 쪼로록 나무 주스.
장수풍뎅이 나무 주스 주세요. 호로록 쪼로록 나무 주스.
하늘소 나무 주스 주세요. 호로록 쪼로록 나무 주스. 벌도 나무 주스 주세요. 호로록 쪼로록 나무 주스.
매미도 나무 주스 주세요. 호로록 쪼로록 나무 주스. 잠깐 멈춰! 혹시 저 중에 곤충 호텔을 찾은 손님이 있나요? 아, 하늘을 나는 곤충으로?
여기 매미요, 매미.
그렇지. 매미는 하늘을 나니까 하늘에서 오줌을 찌. <laughs> 나무 주스 한 잔 더 먹어볼까? 매미! 저기 있군! 매미를 오줌 싼 범인으로
체포합니다.
으악! 어떻게 알았지? 똥탐정은 명탐정이니까! 안 되겠다. 맞아, 우리 매미들은 나무에서 찍, 찍, 찍 오줌을 싸지. 나 몰라! 똥탐정 오줌 맞았다! 은근 달콤한데. <laughs> 당연하지. 달콤한 나무 주스를 잔뜩 먹었으니까. 그럼 난 간다.
그렇게는 안 되지. 잡았다, 매미. 자, 경찰서로 가자.
으아, 매미 똑땅해. 마지막으로 실컷 울고 갑시다. 매매매매매미야. 운다 매미야. 매매매 매미 매미 매매. 여름마다 오줌 쌀 거야. 돌아올 테야.
매미 소리는 언제 들어도 가슴을 울려 똥똥똥똥. 이렇게 해서 오늘도 똥탐정 사건 해결! 친구들, 매미가 일부러 오줌 싸는 거 아니니 오해하지 마 똥.
사랑해, 친구들.